선박용 개인 위치 기반 편의 서비스 및 구조 지원 시스템이란 선내 승객 및 승조원의 개인 위치를 기반으로 항해 시 선내 시설물 및 항해 정보 안내 등의 편의 서비스를 제공함과 동시에 비상시 승선자들의 위치를 기반으로 최적 대피 시나리오를 결정하고 실행할 수 있게 지원하는 통합 관제 시스템입니다. 본 시스템은 선박 환경을 고려하여 설계되었으며 정밀한 측위를 위하여 두 가지 이상의 무선 측위 수단을 사용하고 공간별 측위 방법을 달리하여 측위 성능을 최적화시켰습니다. 주요 시스템으로는 개인 위치 식별 태그, 위치정보 수신장치, 복합 측위 및 서비스 서버, 위치 기반 선내정보 모바일 앱, 통합 관제 시스템, 육상용 원격 방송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평상시 시나리오입니다. 승선자들은 승선할 때부터 목걸이형 개인 위치 식별 태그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선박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위치정보 수신 장치를 통해서 태그의 위치 정보를 수신하고 서비스 서버로 해당 정보를 송신합니다. 승선자들은 자신의 모바일 기기에 편의 서비스 앱을 설치합니다. 편의 서비스 앱으로부터 위치 정보를 기반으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받습니다. 시설물 정보 서비스에서는 선박 내부 지도를 기반으로 선내에 위치하는 인명 구조 장비, 선내 편의시설, 승조원 정보 등을 제공합니다. 항해 정보 서비스는 해도를 기반으로 선박의 현재 위치를 표시하고 항해 일정, 항해 정보, 날씨 정보 등을 제공합니다. 구급구조 지원 서비스는 구급품 관리, 승조원 정보 등을 제공합니다. 상황 인식 및 통합 관제 시스템의 모니터링 시스템에서는 선박 내부 지도를 기반으로 승선자들의 위치를 상시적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비상시 시나리오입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발화 지점에서 스모크 센서가 이를 감지하고 선내 경보 시스템에서는 경보가 발생합니다. 신호는 상황 인식 및 통합 관제 시스템으로 전달됩니다. 승조원들은 비상 상황 여부를 미리 입력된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판단하여 대피 가용 시간, 대피 경로를 확보하고 사고 지점과 상황을 방송 및 앱을 통해 승객들에게 알립니다. 앱에서는 현재 위치를 기반으로 탈출 가능 비상구 및 구조장비 정보를 제공합니다. 모니터링 시스템 및 대시보드에서는 탈출자 현황 및 기타 대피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육상 관제실에서는 해당 정보를 원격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고 비상 상황에서 선내 통제권 상실 시 육상에서 원격 방송 및 승선자 대피를 지원합니다. 선내 발생하는 모든 사고 및 위험에서 승객과 승조원 모두 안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